네, 안녕하세요. 박형식입니다.
안녕하세요, 설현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 설현 씨, 요즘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서 저희가 또 다양한 시리즈 컨텐츠가 많잖아요. 어, 최근에 가장 재미있게 본 작품이 어떤 거예요?
어, 저는 워낙 화제였던 오징어 게임도 너무 재미있게 봤고요.
아, 네네.
그리고 어, 셀럽파이브 언니들 나오는 셀럽은 회의 중도 재미있게 봤습니다. 형식 씨는요?
어, 저는 디피를 굉장히 재미있게 봤습니다. 네. <laughs> 저도 군대 다녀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네, 연기도 정말 감명 깊게 봤고요. 네, 팬입니다.
네, 작품의 스토리뿐만 아니라 캐릭터들도 굉장히 매력적이잖아요. 혹시 앞으로 연기를 해본다면 어떤 캐릭터를 연기해 보시고 싶으세요?
어, 저는 그 마이네임의 장률 씨처럼 좀 치명적인 빌런? 네, 그런 걸 좀 도전해보고 싶다, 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아, 네.
네네. 설현 씨는요?
어, 저는 이렇게 된 이상 청와대로 간다의 김성령 선배님처럼 장관 역할을 언젠가는 한번 꼭 잘 소화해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네. 저희의 이런 바람대로 바람이 이뤄지길 바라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상을 시작해 볼까요?
네. 드라마 남녀조연상 후보에 오른 영광의 얼굴들을 먼저 만나보셔야겠죠?
네, 제일 회 청룡 시리즈 어워즈 남우조연상 후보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네, 다 정말 재미있게 본 작품들이네요. 후보에 오른 모든 분들의 캐릭터도 다 기억이 생생하게 나는 것 같은데요. 그럼 발표해볼까요?
네, 제일 회 청룡 시리즈 어워즈 남우조연상. 이렇게 된 이상 청와대로 간다의 이학주 배우님 축하드립니다.
불어넣었습니다. 이학주 씨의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네, 설현 씨. 저희가 시상하는 드라마 남녀조연상도 그렇지만 각 부문마다 경쟁이 굉장히 치열했다고 합니다. 혹시 설현 씨도 투표에 참여하셨나요?
네, 그럼요. 당연히 참여했죠. 형식 씨는요?
음, 아, 저도 물론 했습니다. 과연 제가 투표한 분이 수상하실지 어, 정말 궁금한데요.
네, 그럼 제일 회 청룡 시리즈 어워즈 여우 조연상 후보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네, 너무 쟁쟁한 후보들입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어떤 분이 과연 여- 수상의 영광을 안을지 궁금해지는데요. 바로 발표해 주시죠.
네.
제일 회 청룡시리즈어워즈 여우조연상 지옥의 김신록 씨 축하드립니다.
네, 정말 쟁쟁한 후보들을 제치고 수상의 영예를 안으셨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